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예뻐하는 구슬얼기예요. 구슬얼기. 이게 한 이 년 좀 넘은 것 같네요. 이천 원짜리 여기 목대 이렇게 쭉, 여기가 기본 목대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쭉 있는 거 포트, 포트인가 합식인 것 같네요. 그거를 심어 가지고 이제 잎장을 막 밑에 잎장을 제거하고 하면서 이렇게 자구도 엄청나게 달아주고, 그죠? 예쁘죠? <laughs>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아, 이천 원의 행복이라는 게 이런 건 것 같아요. 뭐, 멋진 군생 같은 아이 탁 데리고 와가지고 멋진 수영 보는 것도 예쁘지만 이렇게 초록초록했던 아이 데리고 왔는데 이런 모습을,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더 예쁘죠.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어, 얼굴이 커요. 그리고 목대가 쭉 뻗었기 때문에 이제 밑으로 쭉쭉 내려가는 수형을 만들기도 하고, 그런데 요거를 이제 좀 롱분해, 조금 입구가 좀 좁게 해가지고 롱분해서 요 아이는 어차피 서지를 않을 거니까 눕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심어줄까 합니다. 그 이제 심기 전에 요걸 조금 정리를 해도 되고 심고 나서 정리를 해도 되는데, 일단은 제가 요 잎장들을 다시 다 또 떼줄 거예요. 원래 요 정도 놔두고 얼굴을 동그랗게 만들었던 아이가 또 밑에 잎장을 많이 달았잖아요. 이렇게 떼면은 자구가 많이 생깁니다. 요 자구들도 사실 이만큼 필요 없거든요. 자구도 막 떼주고 그러면 나머지 아이들이 좀 많이 크는데, 일단은 한번 뽑아 볼게요. 뽑아 가지고 이것도 아마 분갈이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음, 뿌리가 괜찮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뽑아서 뿌리도 하긴 하고 또 얼굴도 수형도 다시 딱 잡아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와, 이게 합식이 맞네요. 기억에 합식을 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자구가 자구가 진짜 이것도 수형을 잘 잡으면 멋지겠죠. 완전히 잘 멋진 명품, <laughs> 명품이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요런 게 명품이에요. 요런 아이들이 제 명품이거든요. 음, 세월을 같이 하면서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요런 아이들. 일단 뭐 뿌리가 많이 상하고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좀 털어가지고 또 이제 그렇다고 막 뿌리가 엄청 활성화되고 그러진 않았으니까 좀 털어가지고 요 새 화분에 싹 앉힐게요. 그러면 아마 수형도 더 멋져질 거예요. 자구가 원체 많이 나누니까 뭐 어디 마땅히 <laughs> 잡을 데도 없네. 이렇게 해서 털어가지고 뭐 뿌리가 좋진 않았네. 아니 거의 뿌리가 없었네. 좋지는 않은 게 아니고 이제 분갈이 한 지가 아주 오래 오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자구도 키우고 하느라고 힘들었나 봐요. 잠시 털고, 털 것도 별로 없습니다. 뿌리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무름이 오고 그러진 않았어요. 대신 저 오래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뿌리를 못, 새 뿌리를 못 냈는데 무름이 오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아무리 제가 요즘 뽑고 뽑고 하면서 느끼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뿌리도 없는데 이렇게 예쁘게 자구도 쏙쏙 올리고, 그죠? 또 맞아 하나 더 뽑아 가지고 그것도 털어서 두 아이를 같이 심을게요. 얘는 또 뿌리가 괜찮은가? 텁니다. 또 같은 화분에 있었는데 얘는 또 뿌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자구가 이렇게 흙 속에, 흙 속에 파묻혀 있는데도 자구가 또 올라와져 있네요. 마찬가지네 뭐. 같은 화분 속에 있었으니까 뭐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이거 깨끗하게 털어가지고 일단 또 서서히 서서히 새 뿌리를 나게 해가지고 수형을 잘 잡아 볼게요. 일단 요 끝에를 잘라 보면 알 수 있는데 어, 무름이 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대로 딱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수형은 저거 잡는 거는 조금 있다가 심어 가지고 좀 잡든지, 아, 일단 지금 조금 뗄게요. 어차피 얼굴이 무거우니까. 여기 어떻게 떼느냐, 밑에 쪽에 잎장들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어, 어느 정도 떼는 거는 이제 본인들의 취향인데 저는 좀 많이 뗄 거예요. 많이 떼서 위에 동그랗게 얼굴을 조금만 남길 겁니다. 요렇게 둥글게 남기니까 훨씬 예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와, 예. 너무 무겁잖아요. 그죠? 숱도 많고 머리숱을 저희가 미용실에 가서 조금 정리하듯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돼요. 아래 잎장들을. 음, 한참 제가 몇 년 전에 이렇게 할 때 목대 가늘어진다고 막 많이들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많이 하셔요. 이게 해보니까 어, 보세요. 제가 여기 이렇게 자라 올라올 때까지 여기 이제 잎장을 다 정리하면서 이렇게 켠 건데 목대를 보시면은 뭐 가늘어지거나 그러지 않았죠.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여리여리한 아이들은 잎장을 제거한다고 목대가 쑥 가늘어지고 그러진 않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했는데 햇볕을 뭐 못 본 시기가 있고 또 또 중간에 또 해를 좀 많이 보면 그때도 그렇고 가늘어졌다가 굵어졌다가도 하고 또 영양분이 싹 많아졌다가 또 좀 줄어들고 하면은 그때도 또 목대가 좀 가늘어졌다가 굵어졌다가 합니다.
물론 뭐 잎장을 제거할 때도 아무래도 뭐 또 저 화이트 그린이나 그런 아이들은 또 목대가 가늘어지기도 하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여리여리한 아이들은 이렇게 손을 본다고 해서 많이 크게 큰 변화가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겁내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얼, 얼추 정리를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잎장이 밑에까지 다 있어요. 그러면 조금 동그랗게 작게 작게 해도 어차피 이 아이들은 또 잎장을 또 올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니까 수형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동그랗게 이렇게 하니까 훨씬 어, 깔끔하죠. 통풍도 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는데 요거를 떼주면 요렇게 어, 필요 없어요. 많이 있는 게 좋으면 놔두지만 이게 아, 보니까 뭐 요 정도는 없어도 되겠다 싶은 자구들은 이렇게 과감하게 없애주면 나머지 자구들이 좀 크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자구들은 이렇게 조금씩 떼줘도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수형을 보고 필요 없는 자구들은 조금씩 제거해 가지고 수형을 만드세요. 이것도 이제 시작한 김에 이것도 자를게요. 자구를, 잎장을, 자구가 아니고 잎장입니다. 아래 잎장을 이렇게 떼주면 돼요. 쑥 다 떼줄 겁니다. 이렇게 뗄 때 진짜 기분 좋거든요. 동그란 수형이 만들어지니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다 떼요. 좀 예뻐질 때까지 이렇게 다 떼니까 여기까지 있었던 아이가 훨씬 깔끔하죠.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부터는 살짝 웃자란 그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밑에 부분들을 과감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구슬올기는 사실 잎꽂이가 엄청 잘 돼요. <laughs> 하지 마세요. 이거 완전히 이만큼 제거한 잎장을 던져놨다면 아마 거의 백 퍼센트 될 거예요. 어마어마하거든요. 하지 마시고 이렇게 예쁜 거 우리 요렇게 수형 만드는 요 아이, 요 아이만 딱 쳐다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뗐고 여기도 어, 깔끔하죠. 훨씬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서 떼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자구가 딱 달려있네요. 자구를 살리고 싶으면 자구는 놔두고 잎장만 제거하면 되겠죠. 이렇게 저는 요 정도 했습니다. 아주 여기도 좀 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일단 수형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제 심어 볼게요. 여기도 보시고 막 필요 없는 자구들은 탁탁 떼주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아까워하지 말고 떼면 또 생겨요. 또 생겨. 그러면 또, 또 심어주면 되겠죠. 또 떼주고 또 수형 만들고. 자, 일단 이만큼 잎장을 진짜 엄청나게 없앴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치우고 롱분에 좀 심어볼까 해요. 얘들이 수형이 늘어지는 수형이니까 롱분에 심어볼까 하는데 오늘도 방울토에 심습니다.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이 하시는 판매하는 방울토예요. 방울토 어, 매주 금요일 그리고 일요일 두 시에 실방을 하죠. 거기 들어가시면은 이벤트 하고 십 퍼센트 할인이 돼요. 어, 필요하시면 거기 가서 딱 십 퍼센트 할인을 받, 받아가지고 배합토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거기 들어가면 막 재밌어요. 재밌는 막, 어, 다육이 예쁘게 키우는 법, 또 예쁜 다육이도 보고, 어, 여러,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거든요. 시간 되시면 들어가셔가지고 필요하신 배합토 사면은 또 할인도 하고 경품도 합니다. 막 이벤트도 하고 막 그러니까 거기서 또 걸리면, 어, 내가 배합토 필요한데 또 딱 걸리면 좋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한번 재밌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이것도 좀 떼고 여기 이렇게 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수형을 맞춰서 흙만 딱 넣어주면 되겠네요. 흙만 넣어주면 되니까 채워볼게요. 한 몸이 아니라서 어, 요 아이가 이렇게 쓰러지면, 그죠? 요거는 좀 안 쓰러졌으면 좋겠고, 아, 여러 방향으로 이게 아이들이 고개를 숙이면은 늘어지는 수형이 되면, 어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복잡하거든요. 많이 복잡합니다. 서로 서로 닿여서 힘들어요. 그래서 한쪽으로만 딱 수형을 잡을 거예요. 흙이 촉촉하니, 그죠? 딱 다육이에게 아주 좋을 것 같죠? 일단 한 아이를 먼저 수형을 잡아야겠네요. 이게 두 개라서 한 개를 먼저 흙을 채워가지고 수형을 잡고, 그 다음에 한쪽에 이 아이를 살짝 넣으면 되겠습니다. 뿌리가 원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형을 중간에 아이를 넣고 수형을 잡아가지고 조금 내려야겠네요. 딱 내려서 이제 아이도 흙을 채우면 되겠죠. 아유, 자구가 많으니까 이것도 막 <laughs> 안에서 엄청 싸우겠네. 자구, 자구 많으니까 지네들끼리도 엄청나게 싸우겠네. 자리 싸움 하느라고 많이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내렸으면 좋겠는데 됐네. 이제 흙을 채우면 돼요.
자, 살짝 옆으로 기울여서 딱 채워서 마감하면 어우 예쁘다. 그죠? 여기 이제 어차피 늘어지는 수형이니까 롱분에서 딱 이대로 늘어지게 계속 키우면 될 것 같네요. 예쁘네요. 훨씬. 진즉에 이게 좀 바꾸고 싶었는데 분을 또 이게 한 번씩 처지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있다가 또 이제 날씨가 따뜻해서 살짝 풀렸기 때문에 부지런히 분갈이 중입니다. 화분만 하나 딱 바꿔도 분위기도 바꿔지고, 지금은 또 탁, 딱히 뭘 크게 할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분갈이 해보세요. 재밌어요. 화분도 조금 이 아이하고 저 아이, 저 아이하고 한 번씩 바꿔주고, 자, 이렇게 해서 조금 흙을 조금 더 채워야 됩니다. 중간에 조금 채울게요. 보시는 분은 지루하실 텐데 저는 분갈이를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하죠. <laughs> 그래서 같이 많이들 해주시니까 이렇게 일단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이런 수형이 됐어요. 이제 마감만 좀 하면 되겠죠. 마감토를 안 가지고 왔네. 마감토 준비했어요. 이제 요쪽, 요쪽을 살짝 그죠, 앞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 아이들 뭐 거의 비슷해 보여도 또 앞이 수형이 잡혀있는 게 예쁜 모습이 예쁠 아이 모습 있잖아요. 그렇게 요거는 조금 세우고 싶어서 마감으로 조금 세울게요. 요거까지 쓰러지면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요것도 좀 세우고 싶거든요. 이것도 조금 세우고, 음, 세우고 싶은 아이들은 또, 어, 지지대 같은 거 이용해서 조금 세워주고, 늘어지는 아이들은 또 늘어지게 조금 도와주고, 그렇게 하면 되죠.
얘가 거기다가 그냥 도연이 받는 사람 이름으로 해도 상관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아니, 여쭤보려고. 저번에도 그게 두 개 들어갔는데 이번에도 두 개, 주택인데 대기식이는 뭐 필요하시죠?
저희 뒷집이에요. 뒷집에 사장님이 가구를 만드십니다. 책상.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해서 일단 마감은 다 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늘어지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얼굴이 크고 하니까 요런 이제 조금 더 늘어질 거예요.
아,
더는 더 빨리 늘어지게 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추를 딱 달면 수형이 딱 잡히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것도 너무 좁빗하긴 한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냥 놔두고, 요런 아이들은 또 늘어지는 게 싫으니까 일단 나중에 늘어지더라도 지금은 늘어지는 게 싫거든요. 그래서 조금 돌을 받쳐 가지고 세울 겁니다. 지금 당장 안 쓰러지게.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지금 당장 쓰러지는 게 싫으니까 여기다 딱 받쳐서 얘들을 지지대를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게 도와줄 거예요. 이거 나중에 뭐 요렇게 쓰러지든지 요렇게 쓰러지면 되겠는데 어쨌든 요거는 어쩔 수 없다. 놔둬야 되겠네요. <laughs> 조금 치워볼게요. 구슬얼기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잎장을 싹 정리를 했고 훨씬 좋죠. 이렇게 보세요. 여기 이만큼씩 달려 있을 때보다 훨씬 예쁩니다. 이게 동그란 수형 얼굴은 다육이는 손을 보면서 키워야지 예쁜 얼굴을 가져요. 그냥 가만히 놔두면 예쁘지 않거든요. 그럼 조금씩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음, 계절에 또 무름도 거의 뭐 걱정을 좀 덜 해도 되는 계절이고 손 보면 좋고, 어, 금방 말씀드렸는데 이거 빨리 늘어뜨리게 하면 여기다가 추를 하나 딱 달면 돼요. 여기 돌 같은 걸 딱 해가 실을 딱 달아 가지고 좀 더 빨리 늘어지게 이렇게 수형을 딱 만드시면 됩니다. 저 다음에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조금 신경 쓰이니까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구슬얼기였습니다. 이렇게 잎장 정리 깔끔하게 하고 딱 했더니 훨씬 예뻐지네. 어우, 그래도 예뻐요. 여기 물도 살살 들이고. 자구 보세요. 엄청나죠? 자구, 자구를 원하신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꼭 한번 해보세요. 엄마야, 큰일 났네. 영상이 <laughs> 엄청 길어졌습니다. <laughs> 저도 모르게 막 이야기하다 보니까 엄청 길어졌네. 이렇게 <laughs> 분갈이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